두 분 모셨습니다. 자, 그리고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하프라인 성공하면 세라젬을 가져갈 수 있어요. 오늘 어떤 선수 응원하고 있는지.
저는 신희재 선수 응원하고 있습니다.
신희재 선수가 듣고 있어요. 응원 한마디 크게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네, 말 걸고 있어요. 자, 다음 참가자도 좋아하는 선수.
아, 저도 신희재 선수랑 조수아 선수 좋아합니다.
아, 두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조금 더 떨지 말고.
조수아 선수 오늘 경기 화이팅 해주세요.
네, 떨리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두 분에게 여러분들의 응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응원의 박수 한번 전해주시고 누가 먼저 도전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이겼으니까 먼저 할지 나중에 할지.
제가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도전하겠습니다. 하프라인 여기에요. 자, 뒤에서부터 달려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제자리 선수 그리고 편하신 대로. 자, 첫 번째 참가자 하프라인 슛 세라젬 마스터 브이식스를 향하여 던지세요. 과연 어우, 크게 커요. 가자! 우와, 거리 너무 좋아하는데. 자, 보셨죠, 보셨죠? 자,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 전해주시고. 자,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한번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세라젬 선수 우리 여기 오늘 누구랑 왔어요?
친구랑
친구랑 혹시 부모님이랑 왔으면 여러분 갖고 가고 싶은 의지가 불탈 것 같은데 부모님께 이거 선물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세라젬 슈팅 챌린지 도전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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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까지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고요. 두 분 화이팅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스 하면 화이팅!
블루밍스 화이팅!
여러분 큰 박수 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